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기존에 쓰던 구글 크롬캐스트 포케이 요 사 세대 제품이고 요 셋탑 요거를 초기화를 했습니다. 그동안 되게 한동안 안 썼어요. 안 쓴 지 일 년이 충분히 넘은 것 같은데 요 근래에는 뭐 넷플릭스나 디즈니나 전부 다 피씨로만 보다 보니까 구글 크롬캐스트 요 기기를 사용할 일 자체가 없더라고요. 물론 구글 크롬캐스트가 화질은 좋아요. 요거로 틀면 넷플릭스는 물론이고 디즈니 플러스도 포케이, 포케이 화질로 나오고 좋은데, 문제는 넷플은 PC 앱, PC 전용 앱으로 틀어도 포케이가 나와요. 그러니까 굳이 이걸로 볼 필요가 없는 거고, 디즈니는 피씨로 보면 칠이공 피, 그러니까 일반 에이치디 화질로 나와요. 풀 에이치디 천팔십 피도 아니고 그냥 에이치디 칠백이십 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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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린 화질로 나와요. 피씨로 보면요. 전용 앱으로 보든 웹으로 보든 디즈니 플러스는 피씨에서는 무조건 화질이 구리게 나옵니다. 그러면 디즈니플러스 화질 좋게 보려면 크롬캐스트 쓰면 되는 거 아니냐, 구글 크롬캐스트 써서 보면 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쓰는 이십일 대 구 모니터에서 구글 크롬캐스트가 이십일 대 구 화면 비율을 지원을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틀면 지금 보이죠? 위아래가 찌그러져 있어요. 이게 원본이 이렇게 나온 게 아니에요. 이게 원본이 이런 비율이 아니에요. 근데 위아래가 그러니까 손으로 꾹 누른 것처럼 찌그러져 있어요. 인물들이 찌그러져서 나온다고요. 심하게 왜곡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냥 위아래가 잘린다 이런 게 아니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심각하다 생각해서, 아니 이럴 거면 내가 돈 주고 이걸 사서 쓸 이유가 없지 않느냐라는 생각에 구글 크롬캐스트는 이제 그냥 중고로 팔아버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디즈니 플러스도 문제인 게 피씨로 볼 때 이십일 대 구 화면 비율을 물론 지원 안 할 수는 있어요. 안 할 수는 있는데 애초에 이십일 대 구 화면 비율로 만든 영상조차도 이십일 대 구 화면 비율로 나오질 않아요. 이게 진짜 웃기죠? 그러니까 피씨로 디즈니 플러스에서 이십일 대 구 비율로 만들어진 영상을 보려면 크롬, 구글 크롬 그 웹브라우저에서 전용 프로그램을 깔아서, 전용 확장 프로그램을 깔아서 비율을 사용자가 조절을 해야 돼요. 매번 영상 하나하나 다 만져줘야 돼요. 만약에 영화는 그냥 틀어놓고 쭉 보면 되는데 시리즈 있잖아요. 뭐 육 화, 십 화, 십이 화 이런 영상들은 한 화 끝날 때마다 매화 비율 조절을 해줘야 돼요. 아, 지금 나오네요. 지금 잠깐 지나갔는데 화면 비율이 정말 정말 이상하게 나쁘게 나와요. 정말 불편하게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디즈니플러스 자체를 구독할 마음도 이제 떨어지는 거죠. 제가 한 이 년째 디즈니 플러스를 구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요금도 화질은 구린데 요금도 자꾸 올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는 이제 디즈니플러스 구독을 취소했습니다. 나중에 행사에서 가격이 좀 많이 떨어진다면 그때 다시 구독을 해볼까 싶긴 해요. 뭐 그 전까지는 다시는 뭐 제값 주고 볼 생각은 없습니다. 화질도 구리고 비율도 안 맞고 그런 영상을 서비스하면서 가격은 올리겠다? 그러니까 억지잖아요. 좀 너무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것저것 몇 가지 볼만한 게 있긴 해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나인퍼즐 저 재밌게 보긴 했습니다. 나인퍼즐 재밌었어요, 디즈니플러스. 근데 아, 화질이랑 화면 비율이랑 피씨에서 볼 때 너무 불편하다고요. 아니면 아무리 고화질이라고 해도 뭐 스마트폰이나 타블렛에서 봐야 되나요? 아니면 고작 이것 때문에 스마트 티비를 비싼 걸 새로 사야 되나요? 그렇게까지 하는 거 말이 안 되잖아요. 어쨌든 뭐 이런저런 이유로 구글 크롬캐스트 이제 기기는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다음에 기기 정리하면서 포장하면서 한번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 일단은 여기서 짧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